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부산에 그죠, 지금 조정대상 지역으로 십이월 십칠일 부산이 부산 금정구, 부산 진구, 북구, 강서구, 사상구, 사하구, 서구, 동구, 영도구 등 구 개 지역을 조정, 조정대상 지역으로 추가 지정했죠. 그죠? 그래서 어, 기존에 다섯 개 지역하고 구 개 지역 해서 열네 개 지역이 지정됐고, 부산 지역에 나머지 두 개 지역 기장군과 중구만 빼고 조정지역이 다 됐습니다. 에, 그러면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이면서 급매가 속출하는 등 시장이 매수자 우위로 급격히 변할 것이라는 자, 예상이 있었는데, 초반엔 매도자 매수자 간 힘겨루기가 진행되는 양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부동산 규제지역 확 묶었지만 시장은 일단 버틴다는 것이죠. 십팔 일 조정대상지역 확대 시행된 이후 매물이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영 점 삼 퍼센트 감소. 초반 매수자 매도자 힘겨루기 양상이라는 겁니다. 최근 이틀 새 천건이 증가했는데 매물 지속적 증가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부산 지역 아파트 매물 증감 현황을 보면은 십이월 십칠일 날 이만 팔천오백육십 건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날 국토부 조정대상지역 확대가 발표된 자, 날짜죠. 그죠? 십팔 일 날 이만 팔천삼백사십 건 조정대상지역이 확대 시행돼 십팔 일부터 이제 시행된 거죠. 이만 팔천오백육십 건에서 좀 줄었죠. 그죠? 그리고 이만 팔천, 이만 칠천 계속 줄었, 줄었습니다. 그죠? 이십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줄었는데 이십일 일부터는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이만 칠천육백칠십일 건, 이만 팔천이백육십삼 건으로 이십일 일 기점으로, 그죠? 매물이 줄었다가 이십일 일까지 지금 다시 상승을 하는 추-, 추세죠. 상승. 여기는, 여기는 하락을 했는데, 여기까지는 하락을 했는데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사실상 부산 지역 전체가 규제지역이 되면서 매수자들은 아파트 가격이 조정받을 것을 예상해 매수 타이밍을 늦추고 있는 반면, 매도자들은 현재 내놓은 가격에 쉽게 팔리지 않을 것을 알지만 굳이 싼 가격에 내놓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 일부 매물을 거둬들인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예, 구별로 보면은 서구가 마이너스 사십사 점 팔 퍼센트의 매물 감소폭이 가장 컸다는 겁니다. 이어 해운대구 마이너스 이 점 영 퍼센트, 중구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연제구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동래구, 금정구 순이었다는 겁니다. 반대로 강서구, 사상구, 영도구, 북구, 동구 순으로 매물이 소폭 늘었다는 겁니다. 강서구, 사상구, 영도구, 북구, 동구 순으로, 그죠? 이게 일 지역, 이 지역 정도 되죠. 부산에서 일 지역은 해수동영남이고 이 지역이 그죠. 여기 이제 진구, 금정구 또 포함되지만은 금정구는 줄었고 그죠. 그 외에 이제 강서구, 강서구가 최근 핫한 지역, 그 다음 사상구, 영도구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란 지역이죠. 십일월 십구일 그죠. 조정지역이 해수동, 해수동영남이 되면서 이 지역이 좀 올란 지역이죠. 대체로 해운대구와 동래구 등 지난달 이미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된 지역들의 매물은 줄었고 이번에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서부산권의 매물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최근 이틀 동안의 이제 매물 추이를 고려하면은 매물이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죠? 아까 본 데이터를 본 대로 지금 이틀 동안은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지속적으로 줄던 매물이 이십일일 이만 칠천이백오십이 건을 기점으로 소폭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틀 만에 매물이 천십삼 건이 늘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최근 부산 지역 아파트 매물 증감 추이는 현재의 불안한 시장 상황을 고려한 불안한 시장 상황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다면서 시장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는데 한번 지켜봐야죠. 그죠? 그러면은 통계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산시 매물 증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시 매물 증감. 자, 십일월 저는 이제 십일월 십구일 기준으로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십이월 십칠일, 십칠일 기준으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발표 난 날이죠. 저 십일월 십구일은 부산 지역이 해수 동영남이 조정 지역이 되고 나머지 지역은 이제 안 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때에 비해서 매물이 어떻게 증가됐느냐 하면은 십이월 십칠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십칠일 기준으로 이십삼일까지를 이제 보면은 십칠, 십팔 기준으로 보면은 강서구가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천오백십육 건, 천사백삼십삼 건에서 천오백십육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부산 동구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오백구십사 건에서 육백십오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부산 수영구 이 점 영 퍼센트 증가했네요. 이천이백칠십삼 건에서 이천삼백십삼 건, 열여덟 건, 이천삼백십팔 건. 그러면은 오십 건 정도 증가했네요. 오십 건 정도, 그죠? 사상구, 그 다음에 일 점 오 퍼센트. 강서구가 제일 많이 증가했죠. 강서구는 계속해서 그죠? 증가 많이 하죠. 천오백십육 건이니까 천사백삼십삼 건에서 제가 그죠? 강서구가 이게 지금 매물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그죠? 딱히 제가 말은 안 하겠는데 매물 많이 나오는 거는 빨리 팔고 싶은 매도자가 그죠? 매수 우위라는 거죠. 매도자가 팔고 싶다는, 빨리 팔고 싶다는 거죠. 제가 계속해서 강서구를 좀 안 좋게 이야기했다고, 어, 제가 댓글 많이 다시는데, 어, 탈출을 하려고 많이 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강서구는 오래 가지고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부동산을. 물론 이제 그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 뭐 일자리도 풍부해지고 앞으로 좋은 호재도 많습니다. 하지만 부산 지역으로서 볼 때 그죠? 부산 지역이 자 보십시오. 저는 이제 이 부산 지역이 다 저, 저 좋다고 제이의 도시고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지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제 서울을 기점으로 봤, 서울 강남 기점으로 봤을 때 지방에서도 부산은 가장 어, 먼 지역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서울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을 중심으로 공급이, 일단 서울이 공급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일 지역, 수도권 지역 증가하고, 어, 서울은 물론 감소했지만은 서울에 못 들어간 인구가 수도권들 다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떻게든 수도권에 있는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서울 입성하려고 대기 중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엄청난 많은 저 서울 지역은 거기다가 또 지방에서 서울 지역 부동산을 많이 샀고 일자리도 풍부하고 그리고 공급도 부족하니까 어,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우리가 거리를 재볼 때 부산은 저 외곽 지역이란 말입니다. 물론 부산이 자체는 좋죠. 바다가 있고, 그죠? 해운대가 있고 우리나라 제이의 도시고 뭐 아름다운 바다를 가지고 있고 좋은 점 많잖아요. 그렇지만 거리가 멀다는 거죠. 왜 그 제가 이제 경기도에서도 보면은 강남에서, 그죠? 거리가 가까운 지역하고 북쪽 강북 지역, 그죠? 일산 이런 지역은 아무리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어놔도 많이 안, 오, 안 오는단 말입니다. 부산 지역을 중심에서 봤을 때, 자, 강서 지역은 부산에서 먼 지역이란 말입니다. 아무리 인프라를 잘 놨고 해도 거리가 멀다는 이유만으로 그만큼 홀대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강서 지역이 좋은 지역이 아닙니다. 살기 좋은 지역입니다. 신도시급으로 해놨기 때문에 아주 살기 스마트 시티로 해놨고, 그죠? 일자리도 풍부하지만은 근데 우리가 말하는 고급 일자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렇게 홀대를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이제 앞으로는 좋은 지역으로 발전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아직까지. 물론 이제 이번에 가덕신공항 때문에 어, 부산 강서구가 호재가 있다고 하지만은 일단 부산 지역에서 볼 때는 외곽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서구 명지가 특히 그렇게 보시고 부동산을 투기 목적이 아닌, 그죠? 내가 사는 지역이라 생각하시면은 강서구가 좋은 지역이죠. 그죠? 부산도 우리가 어, 투기 목적이 아니면은 살기 좋은 지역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생각하셔야죠. 그 다음 부산 북구가 일 점 사 퍼센트 삼천이백칠십육 건에서 삼천삼백이십이 건. 자, 여기서 보면은, 자, 부산 강서구, 동구, 제가 그죠, 어, 동구, 이런, 저, 북구, 이게 이제 앞으로 십 년 뒤에 우리가 발전할 지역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아, 부산 저 동구하고 진구, 그죠? 진구, 그 다음에 북구하고 이런, 음, 지역은 이십 년 후에. 자, 중구도 오히려 그죠, 늘었죠. 중구는 이제 제외됐는데, 어, 중구는 이번에 조정지에 제외됐는데도 건수는 늘었다는 겁니다. 물론 많이 늘지는 않았죠. 워낙 이제 인구가 적으니까 저는 중구를 이거 빨리, 어, 좀 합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지역하고 너무 인구가 작은데 이거 하나의 구로 해놓은 게 좀, 아, 안 맞다 생각하는 겁니다. 영도구가 천오십 건으로 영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제 사구까지 조금 더 늘었고, 그 다음부터는 줄었는데 금정구까지 늘었고, 금정구 그죠? 이게 어 우리가 금정구 지금 이제 제일 수혜를 받는 지역이 금정, 진구, 그죠? 동구, 그 다음에 이제 북구, 사구, 강서구 이렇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기장군이 이제 기장군이 줄었습니다. 기장군은 이제 빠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그죠? 기장군이 조정지역에서 조정지역이 안 들어감으로써 조금 매물이 줄었다고 봅니다. 자, 진구는 자, 매물이 줄었고, 동래구도 매물이 줄었고, 해운대구도 이제 조금 이제 강세 지역이 매물이 줄었다고 보여지네요, 그죠? 강세 지역. 그다음 서구는, 서구도 이제 서부산 쪽에서는 강세 지역이다 보니까 매물이 조금 줄었습니다. 어차피 지금 팔아봤자, 음, 그 높게 팔릴 것도 아니고 이제 낮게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매물이 좀 줄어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저번에 이거 날짜를 우리가 십일월 십구일, 그죠? 십일월 십구일로 이제 한번 저 봐야 되겠죠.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 기준으로. 아, 이거는 이제 비조정 지역이 이제 해수 동영남만 조정 지역이 되면서 나머지 지역은 비조정 지역으로 된 지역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강서구가 그나, 그때 십일월 십구일 최고 이제 혜택을 받은 거죠. 그때에 비해서 이제 매물 건수를 보면은 백이 퍼센트가 증가한 거죠. 엄청 많이 증가했죠. 그죠? 두 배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금정구, 그 다음 금정구도 그죠? 십이월 십구일 이후로는 십 점 이 퍼센트 상당히 많이 증가했죠. 그죠? 그 다음 기장군, 기장군도 칠 점 구 퍼센트인데 요번에 그죠? 기장군이, 어, 조정지역에 안 들어간 게 조금 이제 이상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조금 이제 늦게 이제 이렇게 올랐어. 최근 한 달간 정도에 기장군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좀 안 들어갔다는 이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음 북구, 그죠? 북구도 삼천삼백이십. 근데 이 건수가 늘었다는 거는, 자, 집값이 그죠? 오를 것 같으면은 매물이 빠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매물을 가둬놓지 않습니까? 근데 매물이 늘었다는 건 빨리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 하락 조짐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부산이 가격 하락 조짐, 하락 조짐이 보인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중구가 이제 육 점 이 퍼센트 이백이십 건, 수영구도 많이 빠져, 많이 증가했죠. 수영구도 이제 부산에는 그죠? 이게 투기 목적 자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런 일급지 수영구도 많이 빠지, 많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겁니다. 동구도 삼 점 일 퍼센트, 동구도 그 동구 북항 지역을 이제 좀 투자를 외지인들이 투자를 했단 말입니다. 여기도 그죠? 수영구, 동구 이런데 연제구, 그죠? 연제구도 이제 강세 지역이니까 이제 조금 증가했네요. 연제구는 근데 연제구는 우리가 투기 세력보다는 이제 실거주자 부산 지역에서 좀 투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좀 있다 봅니다. 그다음 동래구, 동래구까지 이제 매물 잠긴 데는 어디냐 그러면은 해운대구가 역시 이제 매물이 줄어들었죠. 해운대구는 아직까지 이제 부산의 강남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오른다는 자 생각을 가지고 있죠. 특히 우동, 중동을 중심으로. 그래서 어, 매물이 조금 줄어들었다 보여집니다. 영도구, 영도구는 어차피 이제 가격이 어, 저렴하니까 영도구도, 영도구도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먼 미래에는 <coughs> 북항을 중심으로 바라보는 지역은 괜찮은 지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자 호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구, 남구도 아직 계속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자, 좋은 발전 지역이 있죠. 그죠? 근데 물건이 빠졌다는 겁니다. 진구, 서구, 사상구, 사하구는 물건이 좀 빠졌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물 건수만 보고 다른 걸로 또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뉴스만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뉴스는 많은데 간단하게 이제 보고 가겠습니다. 서울 거주자 지방부동산 매입 급증 중점 투자 지역 어디로 봤는데, 에, 올해 서울 거주자 지방주택 건축물 매입 증가 강원, 춘천, 부산 상위권이라는 거죠. 강원, 춘, 충남, 부산, 부산이 상위권이라는 거죠. 올해 서울 거주자들의 지방부동산 매입이 두드러졌다는 겁니다. 서울, 특히 서울 이동이 편리하거나 각종 개발 호재가 예정된 지역, 강원하고 충남이겠죠. 그죠? 그 다음 중심으로 매수에 나선 것으로 나타났고, 부동산 투자를 고려 중인 수요자들이라면 이처럼 높은 미래가치를 지니고 있는 서울 거주자들의 중점 투자 지역을 눈여겨볼 만하다는 겁니다. 투기 세력이죠, 이게. 그죠? 근데, 어, 근데 강원도 지역은 실제 거주가 이동이 많이 했습니다. 서울 사람들이. 왜냐하면 서울이 이제 너무 높은 물가에 요즘 비대면 자, 그 직업이 늘다 보니까 강원도 쪽으로 사람들이 아예 집을 구해서 그쪽에서 이제 비대면 자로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다는 거죠. 그 부산은 그렇겠습니까? 부산은 안 그렇죠. 그죠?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올해 일월에서 십월 서울 거주자가 지방에서 매입한 주택 및 건축물은 육만 칠천구백육십팔 건으로 집계됐다. 전년 동기간에 대비 무려 사십팔 점 칠 퍼센트 이만 이천이백육십 건이 늘었다는 겁니다. 가장 많은 주택 및 건축물을 매입한 지역은 강원도로, 강원도는 만 이천팔백십삼 건이 거래됐고, 다음은 충남이 칠천칠백오십오 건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부산이 육만 천백오십 건, 경남이 육천구십이 건, 대구가 육천삼십칠 건으로 나타났는데, 부산이 그죠? 육천백오십 건, 한 달에 그러면은 십 개월 땅이니까 한 육백 건이, 육백 건 이상이 그죠? 한 달에 서울 지역 사람들이 매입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서울 인구가 이동해서 매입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울 지역이 차익을 보고 빠지려는 갭 투자로 그죠? 들어온 거죠. 그래서 부산 지역에 물론 이제 부산 지역은 갭 투자로 많이 들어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 한 달에 육백 건이면 엄청 크죠. 부산 지역에서 한 달에 육백 건이 그죠? 갭 투자로 투기 세력이 들어왔다 서울에서 엄청난 거 아닙니까? 그죠? 한 지역을 그러면은 특히 이제 해수, 해수, 해수동, 해운대, 해운대 지역이 중점 이제 타겟이기 때문에 해운대를 그죠? 집중 매입을 해가지고 부산 지역 가격 상승을 일시적으로 상승시킨 요인이 된, 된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그리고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예, 부산 표준지 땅값 공시가 십일 퍼센트 상승, 전년보다 너무 크게 높아졌다. 저는 공시지가가 저는 이제 너무 많이 오른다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어, 상업 부동산을 주로 이제 사고 팔면서 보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조금 이제 십오 년부터는 조금씩 오르다가 십칠 년, 십칠 년부터는 막 이렇게 상승합니다. 십칠 년부터는 공시지가가 거의. 근데 요번에도 십 점, 그죠? 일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땅, 땅을 가지고 있으면은 엄청 세금이 이 보유세 기준이 되거든요. 이 공시지가는 보유세. 그러니까 엄청 그 세금이 늘었다는 거죠. 이걸 보면은, 여기를 보면은 이제 부산의 표준지 땅값의 공시지가가 십일 점 공팔 퍼센트가 올라간다. 어, 여기는 부산에서 땅값이 가장 비싼 곳으로 꼽혔던 서면 금강제와 이게 여기가 그죠? 서면 일 번지 이 지역이 항상 우리가 어떤 업이 들어오느냐, 옛날에 금강제와 그 다음에 에스카이아 이래갖고 경제옥수심이 여기를 누가 차지한, 이 장소를 누가 차지하냐 이래가지고 엄청 그때 이야기 많았죠. 여기가 서면 일 번지인가? 어, 바뀌는 것 같아. 옛날에는 여기 천우장 여기였는데 여기는 큰 도로네요. 그죠? 여기는 옛날 지역은 서면 일 번지가 이쪽이었는데 그죠? 이게 서면 일 번지. 근데 지금 약간 큰 길 쪽으로 나왔네요. 그죠? 부산 지역 최고 땅값 지역이. 부산의 표준지 땅값의 공시지가가 십일 점 공팔 퍼센트 올랐다는 겁니다. 지난, 지난해 육 점 이 퍼센트 상승에 비해 크게 높아진 것이다. 자, 작년에도 육 점 이 퍼센트 올랐는데 그전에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을 거예요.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막 십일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은 세금이 벌써 이십 퍼센트나 올랐다는 거죠. 우리가 부동산. 그러다가 어, 공시지가가 오르, 오르고 또 이제 비율이, 반영 비율이 또 매년 삼 퍼센트 이상씩 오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한 오 년 만에 지금 구십 퍼센트를 맞춘다 하죠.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인데 구십 퍼센트까지 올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세금이 이래 되면은 엄청 올라가는 거죠. 전국 평균으로는 십 점 삼칠 퍼센트 올랐고, 시도별로는 세종이 십이 점 삼팔 퍼센트, 세종이 엄청 올라왔는데 그죠? 이게 십이 점 삼팔 퍼센트밖에 안 올랐고, 서울이 그죠? 십일 점 사 퍼센트 오른데 광주가 십일 점 삼구 퍼센트, 부산이 십일 점 공팔 퍼센트, 대구 십 점 구이 퍼센트, 전부 다 그죠? 대도시는 십 점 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울산이 칠 점 오사 퍼센트, 경남은 칠 점 육칠 퍼센트 올랐는데 이들, 이는 모두 지난해보다 크게 올란 것이다. 저 시골에 가도 저 우리 관광지 그죠? 제가 저번에 저 약간 외지, 외지도 지방 그죠? 외지도 공시지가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공시지가 지금 전국을 다 올렸습니다. 지금 거의 물론 십 퍼센트까지 안 올라도 전부 다 이렇게 가파르게 지금 상승을 시키는 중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땅값이 지금 자 보십시오. 우리나라 이번에 전국적으로 공시지가가 크게 모두 크게 상승한 것은 표준지의 땅값 자체가 오른 경우가 많은데다 국가가 올린 거죠. 이게 국가가 지금 땅값을, 예? 아, 가만히 있는 땅값을 막 표준지 그 땅값을 엄청 지금 높게 잡고 있습니다. 표준지 공시지가 현실화율도 육십팔 점 사 퍼센트로 이 점 구 퍼센트가 포인트 상승했기 때문이다. 부산의 경우, 경우 표준지 중에서 제곱미터당 공시지가 백만 원에서 천만 원 미만인 경우가 육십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 십만 원에서 백만 원인 경우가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십만 원, 백만 원 이하짜리도 많네요. 그죠? 부산시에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 이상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천만 원 이상이 잘 없네요. 그죠? 그래도 이천만 원 이상, 부산에서 있는 이천만 원 이상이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래도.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